나는 이벤트 참여 아예 안 함. 그냥 AP 이벤트 이런 거만 하면은 하는 건데 헤나토도 귀찮아서 안 함.
응.
뭘 어딜 막 지역 탐방하고 열고 이런 것도 귀찮아.
리얼 그냥 게임에 접속하고 몇 판 하면 자동으로 좀 매일 하면 와 있으면은 되겠는데.
그 배틀 오브 사이퍼즈도 재밌고 잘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뭐야, 싸는 거야? 아이고, 나 죽어.
마이크가 안 들린대 자꾸.
아이고, 미안하다. <laughs>
아니, 여기에서 떡만두국 두 개를 시켰는데 하나밖에 안 왔어.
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떡만둣국을 두 개 시켰는데 떡만둣국이 하나만 왔다고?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뭐가 왔는데?
안 왔어.
한 개만 왔다고? 전화해.
용성 용성 용성.
그냥 가고 있다. 야수 스프린트를 팔았다고.
살려주셔!
야수 스프린트 팔았어. 빨리.
고마워요, 해놨어. 와, 해놨어.
방금 용성 꼴박한 거 빗나가서 살았는데 시겁했네.
방벽 깨줘. 컷.
왼쪽에 로라스 있었고
별똥별로 입안을 먹겠지, 당연히. 오씨. 허, 허. 아이고, 곰탱이 살려.
토마스는 잡았다.
혼자서 시간을 벌어주십시오.
미쳤나? 미쳐 공 찼어.
헬스를 훔쳤다고?
미쳐 공 찼어.
난 뭐하라고? 난 어쩌라고?
쳐.
돌겠네.
빼야돼. 빼야 돼. 아니야, 공 갈 수도 있지.
아이고, 얼음벽 좀 깨라. 곰탱이 죽는다.
보라, 동생이.
이거 1탱 살려. <laughs>
야, 아직 살아있네, 친구.
아, 곰탱이 살려.
하나 컷.
토마스 잡았어요. 토마스를 잡았다고.
네, 존나 뛰어.
아, 이거나 잡자.
응.
으아, 하울링.
이득 볼 만큼 봤으니까.
흑, 여기에서 레베카가 날 잡으려고 해.
여기다가 여기 있는데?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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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뭐라고 해, 뭐래, 뭐래, 뭐래.
춤을 추라고?
용성.
드래곤. 역시 드래곤 one pick 엘리지.
용성 빠졌어. 오케이. 미아 공 날라오고 같기도 하건데.
제가 가요. 하하.
둘 컷.
핫, 핫.
나왔어.
아니, 저 4번 앞에 있는 꿀립은 포격이 다 먹겠지, 내가 가더라도? 어이, 센티넬 따라오도록.
뭐지? 토마스 처맞고 싶은 건가?
아이, 젠장.
토마스 좀 당황스러워.
제가 내 립 뺏어 먹음. 유감.
아, 토마스?
당신의 이야기는 참 흥미로웠어.
아, 하울링 범위 상향 좀.
그 슈퍼아머 기술의 양심을 좀 가지시죠?
아, 남들이 하는 하울링은 기절이 잘 되거든. 내가 하는 하울링은 기절이 안 돼! 여기 토마스 잡을 사람!
나는 1인궁 갈길 거야.
지금 가요.
나는 1인궁이야. 탱 보면.
어디가?
아니야, Y존 아니야. 안 감, 안 감, 안 감.
재단을 덜어주십시오.
안 감, 안 감. 절대 안 감. <laughs>
아, 에이, 도망가자.
아싸, 공주님.
잘 있어라, 리첼. 이장 일무를 간 당신의 옥고요.
아니야, 그래도 시간 잘 벌어가지고 trooper 먹었잖아. 탱은 그냥 앞에서 막고 있거나 시야 보는 것만 해도 돼.
너무
잘 안 죽으면서 좋은 거고. 오래 못 버텨도 시야를 보고 있다는 걸로 탱 역할을 충분히 한 거야. 그리고 저거 leveling 빨리 돼가지고 딜 빨리 뽑으면 좋지, 리첼은.
그 레벨 내가
아, 근데 돈을 별로 못 버네, 공지로.
이제 내가 먹었어.
아이고, 브루스 살려.
그니까 너 왜 이렇게 leveling이 안 됐어? 티가 하나도 없어.
나?
아, 헤어트 먹은 거 아니었어?
내가 먹었어.
너 목소리 별로 안 들려. 아, 이거 못 살린다.
빨리 가요.
아니, 리첼님!
사람 살려.
아니야, 우리 다 각계경파에서 각계격파.
벗어나자. 벗어납시다.
난 심지어 우리 기지 쪽에 있었는데
근데 왜 죽음?
토마스랑 티샤가 작정하고 있는데 어떻게 살아가? 아, 뒤졌다.
아, 지금이다. 나의 립타임.
초코 와플 먹어야지. 내가 커피, 누텔라 그냥.
이거를 템을 어떻게 해가지고. 어? 레베카가 아, 플래시가? 아! 리첼이 맞았어야 되는 걸 내가 받았어. 15초 동안 못 나가연.
이 루라고 개웃기야. 왜 라인을 못 들어?
니, 아니, 일로 와서 라인이라도 밀면서 그런 말을 하든가.
그냥 라인.
하지만 그것은 모두 다.
오른쪽.
양하는 가능성을 고려할 겁니다.
아!
아,
나이스.
아, 아이고, 하!
잠시
하, 죽기! 실패! 아, 악몽 너무 길다.
아, 저거 아무나 좀 봐주지. 티샤.
악몽의 빙결. 음.
아, 이래서 Y존 가면 안 돼. Y존 가자마자 바로 귀신같이 죽잖아.
아, 튀어!
홍어방에 토마스 길 존나 찰지겠는데?
서퍼 마이크 꺼졌어 근데?
아니, 마이크 켜져 있어.
왜 이렇게 작지?
마이크가 싸워.
그 혐오는 끝나갔다.
Y존 가면 안 돼. 안 죽을 수 있는 거를 계속 Y존 가면 죽어. 근딜은 가면 안 돼.
어씨. 트루퍼가 너무 강함.
그래서 괜찮아.
잡았지?
와, 아복 한 방에 안 죽는 거 봐라.
와, 이제 리베 원콤에 죽는다. 정말 맞죠?
공치 없으면 한 방에 또 안 죽는.
여기서 질문. 또 Y존 가도 되나요?
가던데요.
가도 돼. 난 안 갈 거니까.
아, 아이고. 오!
생각할 시간을 벌어주십시오.
저거 사람이지?
어. 분신은, 아, 아이고, 아파라. 도망가자. 저 자고 있어요. 잠들어서 센티넬한테 처맞고 있음. 이게 뭐냐, 진짜. 도망쳐!
엘리야 공성하자.
생각이야. 내 성공이에요.
용성이에요.
응, 피야. <laughs> 나는 Y존 절대 근처 안 간다 했다.
Y존은 나의 것이다. 아무도 오지 말도록.
오른쪽에 왔네.
태세전환 왜 이래? 아, 태세전환 때문에 몰려도 오래 살았던 거구나.
태세전환? 아군이 한 명 이하일 시 방어력 5%, 회피 8%, 아군이 2명 이상일 시
태세전환. 아, 플래시 어쩐지 레베카가 별로 안 좋지.
트로 뺏겨연. 우리 도망가야 돼.
방어 버프네요.
저거 죽었다. 버려야지.
버려 버려.
의리로 깨졌다.
생각할 시간을 벌어주십시오.
아이고 헤나토야. 저런 의리남 같으니라고.
한국에.
유감.
아, 어차피 저거 방버프라서 못 녹임 우리.
응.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할 겁니다.
응애.
아이고, 나비 좀 치아라.
아니, 째라고.
닌제라, 나 1입은 내 다 내 거다, 알겠나? 헉, 꿀맛. 이것이 천국인가? 좋아, 이제 신발만 사면 되는구만.
아, 왼쪽 라인 밀어넣을걸. 개피 둘.
님 옆에 그거요, 레베카.
오, 살았다.
님 앞에는 걔가 있어요.
로라스 있었는데 통로에. 나는 둘 땄다.
교수님 앞에 봐요, 앞에.
아, 달링. 너의 뒤통수는 안전하다.
여기.
아우, 저놈의 분신. 공지다. 이건 우리가 꼭 먹어야 돼.
나 흡혈이구나.
어,
아, 호자 레이저
트루퍼 잡힙시다. 용성 있나?
있다고 봐야지.
잡으셨군요. 헛, 헛. 아이고, 두창이 너무 아프구만. 뭐야, 왜 저까지 맞아요? <laughs>
나 궁 있는데 호자 끌고 와서 잡아.
간다! 하, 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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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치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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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샤. 다 죽어요. 안녕.
어, 좋됐다.
아이고, 악몽이다. 아이고, 악몽이 아직도 안 끝났었네.
발견?
아이고, 모왕충이 306, 알지? 180도 회전을 해요, 여러분.
하나 공주야. 공주가 열심히 일해.
뭐야?
영원히 악몽 잊어버려.
와, 정말. 얘는 캐삭 언제 하냐?
근데 브루스.